내가 매일 기쁘게. 샬롬, 사랑하는 영락교회 성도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죠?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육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내가 매일 기쁘게 아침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평강의 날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찬양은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인애하신 구세주여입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 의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맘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 근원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저희 인생의 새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저희 눈과 마음을 열어 주의 말씀에 놀라운 것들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영혼과 삶에 은혜와 진리의 빛을 비춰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 묵상 본문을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줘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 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아멘. 이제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묵상 본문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셨습니다. 나단 선지자는 다윗에게 한 비유를 들려줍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양과 소가 힘이 많은 부자였고 다른 하나는 아무것도 없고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 기르고 있는 가난한 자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부자가 자신의 손님이 와서 대접하기 위해 이 가난한 자의 양 새끼를 빼앗아 잡았다고 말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크게 노하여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 그 일을 행한 부자는 마땅히 죽을 것이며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는 다윗, 바로 당신이 그 사람이라고 말하며 이스라엘 왕을 삼기 위해 기름을 붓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주인의 집을 주고 주인의 아내를 품에 두게 하고 나라를 맡겼고 그것이 부족하면 더 많은 것을 주었을 텐데 왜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겨 악을 행하여 우리아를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아 다윗의 아내로 삼았느냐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윗에게 임할 심판에 대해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의 집에 칼이 영원히 떠나지 않게 하시고 다윗의 집에 재앙을 일으켜 다윗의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주어 백주에 동침하게 하시며 다윗은 은밀히 그 일을 행하였지만 이 일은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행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나단 선지자에게 자신이 여호와께 범죄하였다고 말하자 나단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다윗의 죄를 사하셔서 죽지 않을 것이지만 이 일로 여호와의 원수들이 크게 비방할 거리가 되었으므로 다윗의 자녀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에 대해 깨달았을 때 즉각적으로 죄를 인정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시겠지만 다윗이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죄에 대한 결과를 바로 알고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깨달아 은혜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둘째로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묵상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회개를 통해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죄 중에 있을지라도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셔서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간 때는 정확히 나오지는 않지만 십일 장 마지막 구절을 통해 다윗과 밧세바의 사건 이후 밧세바를 통해 아들이 태어난 후에 있었던 일입니다. 다윗과 밧세바의 사건 이후 적어도 십 개월이 지난 상태이지만 여전히 다윗은 죄 가운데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범죄를 저질렀을 때 즉시 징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알 수 없으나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다윗이 스스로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끝내 회개하지 않고 양심도 잊어버린 채 죄 가운데 그대로 있었습니다. 다윗의 생각에 완벽하게 죄를 감추었다고 자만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냥 자신의 죄악을 잊어버리고 살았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이 이런 존재입니다. 자신의 죄를 분명하게 인식하지 못하고 시간이 지나버리면 아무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죄를 지었으면 죄책감과 두려움을 느끼며 살아야 하는데 자신의 죄를 회개하기보다 그것을 자기 합리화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이런 다윗의 마음을 아셨기에 나단 선지자를 보내주신 것입니다. 나단 선지자의 비유를 통해 다윗이 자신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하시고 자신의 죄에 대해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시고 더 필요하여 구하면 주실 것인데 하나님께 구하지 않고 자신의 욕심으로 악을 행한 다윗의 죄를 보게 하신 것입니다. 죄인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십니다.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 인간은 여전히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을 인정하기 싫어함으로 하나님을 잃어버린 채 타락한 마음을 가지고 해서는 안 될 일들을 계속해서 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우리가 아무리 죄를 감추려고 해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에 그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함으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삶은 혹 죄 가운데 있다면 더 이상 죄를 감추려고 하지 말고 즉시 회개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회복과 평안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은 용서하시되 죄를 간과하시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철저하게 죄와 싸워 이기고 죄에 대한 대가를 두려워함으로 더욱 선을 도모하며 죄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더욱 믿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묵상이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나에게 주는 교훈과 메시지는 참된 성도는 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아멘. 나단 선지자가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 다윗은 즉시 자신의 죄를 자백합니다. 더 이상 감추지도 않고 핑계도 변명도 하지 않습니다. 만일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도 여전히 다윗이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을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는 즉시 회개하였습니다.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고 고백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다윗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왕의 입장에서 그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살인한 자는 사형입니다. 다윗처럼 치밀하게 계획하고 죽인 자는 구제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나단 선지자는 곧바로 여호와께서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회개에 단 한마디 말을 했을 뿐인데 그 회개의 말이 끝나자마자 용서가 선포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자신의 죄를 고백할 때 그 회개의 고백을 들으시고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 회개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만 죄에 대한 모든 책임을 면하게 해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용서를 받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 죄의 영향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죄가 무서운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죄가 있다면 죄를 감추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고백을 드리고 다시는 죄 가운데 있지 않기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또 다른 죄로 나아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그 놀라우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혹 지금도 죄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다면 우리는 즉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은혜 가운데 늘 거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고백을 들으시며 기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의 말씀을 업신 여기기에 죄 가운데 있을 때가 너무나 많음을 봅니다. 주님, 늦었더라도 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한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 나의 죄를 인정하고 돌이킬 수 있는 참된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죄로 인한 징계도 나를 회복하여 주시려는 것임을 깨닫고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죄를 깨달았을 때 즉시 회개하며 다시 회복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귀히 여기며 살기로 결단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양이 연주되는 동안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첫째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더욱 겸손하게 나가며 진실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자 되도록, 혹 잘못이 있다면 그 잘못을 인정하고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참된 용기를 주시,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둘째는 우리 영락교회 모든 성도와 교회 공동체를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뿐만 아니라 몸이 아프신 모든 분들, 가족의 이런저런 문제로 마음이 아프신 분들에게 주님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시고 치료하여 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또 복음이 전해져야 할 선교지와 그 가운데 애쓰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계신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뿐만 아니라 가족과 부모, 형제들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오 분 이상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겠습니다.